내가 두개 다 하지 않았어 근데? 왜왜 하나밖에 없는거 같지? 뭐지? 다 받았는데? 아, 이게 뭐가 뭐가 있는지를 모르니까... 티키 건이 담긴 캐스 하나를 회수하라고. 뭔 개소리지? 일단 가보죠. 일단 그 저기 찍힌 데를 먼저 갑시다. 그래야 뭔가 알수 있을 것 같은데? p r e s e 고안 있고 돌아가는 거 있고 끝이야짜깜다 o n e e o n 에이, 트럭인데. Okay. Go, 안 가져? 아, 트럭이 굳었네. 이정도는가져되는거 아니냐? 하이하이. 로가 되나? 아, 길 따라가야 되니까 이게 길이 안 보여서 애매하고만. 물 건널 때는 어, 막 다리도 갑자기 막 늘어나고 그러는데, 이런 거갈 때는 왜안 늘어지냐? 혹시 이런 거는 오토바이가 짱인가? 그니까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근데 여기서는 쿠팡차가 구현되어 있지 않아. 나도 아, 쿠팡차 타고 싶은데. 그니까. 아니면 진짜 그냥, 개인 딜리버리처럼 가야 돼. 오, 씨, 오, 오, 잠깐만. 오. 살았네? 대걸 <laughs> 야, 이게 착안 뒤집어, 안 뒤집어진 게 다행인데. 야, 나중에 그냥 오토바이 타고 가야겠다. 트럭은 확실히 조금 뭐랄까. 평지 맵에서 이동할 때만 좋은 느낌이다. 이거를 산지역에서 타려니까 확실히 힘드네 어떻게 해서든 저거만 가고 뭘 해야겠다 사랑으로 바꿔야겠다 어디로 가야 되죠? 왕가진 워죠 어쩌... 어, 점프기능도 있어? 아유, 엄청. 음, 게임이라 모르겠다고? 맞 음. <laughs> 아, 그럼요. 벌써 차량을 뚫었다고. 하지만 오토바이가 더 좋아. 이게 이게 어디로 가서 딜리버리야? 아, 헬로. 어디? 아, 형 여기 따구야 설마 여기세요? 아저씨! 이런 데에다 길을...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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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 길 막으려는 게 아닌데... 어어 선생님! 여기다가 그.. 즐겼어요. 어 아이고, 아우, 쓰러기 똥이야. 어휴, 빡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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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아, 이렇게 다 해놨어, 선생님. 어왜안 들어가지냐, 근데? 안녕하세요. 아니, 야박치가 들려야 되는 거 아니야? 빡박치가 들려야 아니야? 어우, 아, 다 어우. 여기까지만 하고. 예. 주문하신 게 있었나? 아, 이거구나. 그, 아, 바느킬 세트는, 굳이 아 필요, 필요하신가? <laughs>

That's the Can you make it a winner? He's pretty interested in the chiral network, too. Totally on board with it and everything. Oh, but I'm still having trouble wrapping my head around it. I guess what I'm saying is that I'm okay with trying it out, just.

황맨은 차량보다 오토바이를더 좋아한다는 느 애기는 저거 쓰는거에요 이 세계관에서 저 애기가 중요하기 때문에 음 배송하는게 아니라 본인 이 직접 쓰는거에요 여기서 이 세계관에서 죽으면 누구세요? 누구세요? 그니까 이 세계관에서 그 uh -oh. 비가 오면 I've to meet you. 갑자기 그어 네크로맨서들이 나와요. 그니까 이 세계관에서 죽으면 그살아지는게 well, 아니라 네크로맨서 <laughs> 쪽으로 아예 <laughs> 빠지기 actually, 때문에 the 걔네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그럼 걔네들을 탐지할 수 있는 사람이 <laughs> 장치가 저 아이가 저 슈트키스 안에 있는 저 아이가 찾는거예요 연결을 해서. 그래서 그거, 그걸로 해서 그 때문에 이제 딜리버리 하는 사람들은 저기 있어야 된다. 이 세관이 암울해가지고 사람이 죽었다고 그 화장된다고 끝나는게 아니라 화장되면 끝나는게 맞아. 근데 그 죽음과 동시에 갑자기 네크로맨서들이 와가지고 시체를 가져갑니다. Well, 그러면 그 시체도 그 네크로메서가 되는 거예요. 그런 hey, 그런 세계관이라서. 음, you 아카풀리로보카폴리 yeah, 어, 리얼 리얼. 그래서 그걸 감지할 수 있는 거는 그빅 엄마, 빅마더라고 하는 그, 그 사람에서 나 있는 oh, 그 man. 아이들. 아, 그게이생 like 그 생산하더라고. 음, 기계처럼 생산해야 되더라고. 그래서 그 아이들이 저거다. 그래서 저 주는 거야, 나한테? <laughs> 곰 머리? <laughs> 더 껴야겠다. 어, 그거를 이제 할수 있다. 해달이야 곰이 아니었어? 아, 헤달이었어? 어, 야식 가신데? 야식 알아요. 야식 그, 그 리얼티, 그 저거 뭐야 토크쇼 하는 사람이잖아. 얼굴 보니까 알겠는데? 칼시잖아 이름, 누군지는 이름이 몰라 근데 그 누군지는 알죠. 그 칼시잖아요. 그 미국의 유명한 토크쇼 칼시 MC잖아. 가. 그 Just 거기 go. MC잖아. 칼시 okay. yeah. 얼굴이네 딱 봐도 저거 벗으니까 알겠네. 안녕하세요. 자껴보자곰 음, 머리 아, 페이지 변경. 아 오, <laughs> 아 착용해 줘비올 때만 착용하는 거야? 오케이 하게. 아 차... 착, 용해줘비올 때만 착용하는 걸로 아깝다. 아 맞아요 코나노브라이언 맞아요. 아 감사합니다. 제가 그 외국인들 이름을 다못 외워가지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맞아요 그 녀석이 그 사람이에요 맞아요. 아하. 예 e s 하나입니다. 이렇게 그냥 돌아오면 끝인가? 그 미션이 더 없죠. 그런데 이름도 코스플레이어네, <웃음> 그렇네. <웃음> 아하, 그렇네. 이름을 딱 보자 하니 가서 오토바이로 바꿔보겠습니다. 아우 트럭이 별로인데? 운송 차량과 맞지 않아. 사막 지역 전용 그걸 주란 말이야. 이건면 어쩔 건데. 안 스톱. 아, 더 회수해야 돼? 뭐 오토바이로 바꿀게요. 이거보다 오토바이가 더 좋은 것 같아. 확실히 그 BT 조우 끄니까 어, 안 떠요. 안 보여. 어디 있는지 뜬지도 몰라, 이제. 어쩔 팁이야, 갈 거야, 그냥. 잠깐만, 중간에 뭐, 어디, 어디 찍혀 있는 거냐? 중간에 여기, 여기 하나 찍고 한번 일로 가면 피죠 지형이 쓰레기라서 제가 여기 한번 빠져봤거든요. 절대로 못 나와. 여기까지 와야 나오는구나. 제가 이 협곡에 갇혀봤거든요. 나 진짜 127시간 찍는 줄 알았어. 바로 불러오기를 했는데 저기 한번 갇히잖아요. 어디가 길인지 모르겠어. 진짜 127시간 찍을 수 있다. 오케이. 어. <laughs> <laughs> 보여줘, 보여줘. 야, 보여줘. <웃음> 귀엽네. <웃음> 귀엽네. <웃음> 그래, 비 오는 날 저거라도 껴야지. <laughs> 우리요? 어? 코난, 코난 애씨가 준 건데. 게 <laughs> 귀엽네. 다리 뭐야? 오오오 연결하면 저기도 다리 쓸수 있나보다. 저 연결하려면 너무 많이 쓰던데, 제가 연결해 봤거든요. 아, 중간에 연결 한번 그 살짝 해줬는데, 어우씨 많이 들던데, 여기 사막지역이라 그런가? 아, 그냥 오토바이가 맞아. 사랑아탔을때 이점은... 그... 뭐랄까, 홀딩 해주는 게 많은데, 단점은 언제나 존재해서. 지금 응? 어쩔 건데, 니네가. 솔직히 어차피 시원하면 왜 걸렸냐? 얘네가 어차피 온다고, 오면 어쩔 거야. 응? 어쩔 거야. 이런 데는 갈수 있지. 그렇지. 근데 저기 못 가지. 오케이. 어우씨 어질 뻔 음, 넘어지기 전에 타면은 안 넘어지죠. 이렇게 그냥 그 편법을 이용하는 니다 오, 오, 오! 이버린게 맞다. 안 가져갈게 너는. 그러게 쓸모가 없네. 그냥 내가 직접 들고 가는 게 낫지 이런 거지. 아니면은 저거를 그 해놓고 연결해가지고 차 타면은 야, 오토바이 타면 그 연결이 되나? 내가 말했던 이거 얘거든요. 얼마 안 남았는데? 깐만 조금만 넣으면 만들 수 있겠다. 만들어 보자 여기. 그래도 페이트 로드로 만들어 보자. 원하은 거야. 금속 한 300개, 세라미 한 200개. 오케이, 금속. 오케이, 세라미 200개, 금속 200개 사아 대충 한 300개씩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세라, 금속 세라미. 오케이, 나 집에 될거 같은데, 금속 세라미, 금속 세라미. 여기 한번 털지 뭐, 금고 털면 내거든요니 여기 오면서 싹 바꿀 거라. 알아서 맡겨지는구나 어, 아, 좋네, 저거는. 가져가. 흉수 <목소리> 어. 니네가 버린 거 내가 챙겨왔다고. 오 배터리 강화 탈수 있어? <laughs> 아니야. 어. 나는 아, 일단은... 를해합시다 오케이. 금속 세라믹이었죠. 금속 300개, 세라믹 300개 만들 수 있겠는데, 이제 가져와야지. 금속 400개 가져가고, 그 다음에 세라믹 320개 가져가고 하고 들어가서, 절반 하고, 오오오 바람이 있는 거니까 빠를 가 겠습니다. 배터리 두배 있는 게더 좋다. 만들 겠다. 오늘 아, 여기는 솔직히 도리, 도로가 쓰레기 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주는 게 맞습니다. 아받아아 그럼요. 아 자, 메이크 더 로드! 좋습니다 이런 그 산지역에서는 로드만큼 좋은 게 없거든. 길을 맹그어 줘야 어? 쓸수 있단 말이지. 그럼 끝이야 설마? 얼마 저기 앞에 가면 끝이니? 앞에 있는 것도, 만 들어야 되니? 얼마 한번 가보자. 앞에 이렇게 끊겨져 있냐면 점수, 아, 여, 여기까지 끝이야. 저또만 들어야 돼. 와, 똥이네. 와, 너무 많이 넣어야겠다. 안 되겠다, 야. 너무만 하겠습니다. 이제 <laughs> 돌아가야 돼? 아. 회수해야 돼? 내려봐. 싸우자. 야, 니네, 니네 거 가져와, 이제. 딱까 싸워야지. 좀비오겠다 시간이? 아, 어. 자, 다음에 가져가죠? 오늘 시간이 딱 됐네요. 더하기에는 시간이 애매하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길 만든 것만으로도 일단, 이더, 어, 만족하지 뭐. 그리고 충전하는 데가 있을 건데. 아, 여어봤 여기까지 가서 충전만 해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 요.